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구매한 가방은 요렇게고요. 그럼 keyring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캘빈클라인 가방을 보여드릴 때 보셨겠지만 캘빈클라인 가방에는 keyring이 이미 달려있거든요. 이거 있죠, 이거. 이렇게 생긴 거. 걸고 빼기 좀 어려운 이런 keyring이라서 이거는 그냥 빼지 않고 달린 채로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갈고리 형태의 고리도 있었어요. 근데 이게 또 떨어져가지고 이것만 남아서 빼지 않고 여기에만 이렇게 달고 있습니다. 귀여운 공룡 키링이에요. 이 공룡이 뭐죠? 이거? 트리케라톱스 맞나요? 트리케라톱스 맞아요? 트리케라톱스예요? 네? 트리케라톱스 맞죠? 제가 공룡도 좋아하고 주라기 공원도 좋아하고 주라기 월드도 좋아하고 그래가지고 공룡 키링을 사고 싶어서 샀었고, 이거는 지금이야 가방에 이렇게 키링, 인형 키링을 다는 게 유행이지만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게 유행이 아니었단 말이죠. 근데 저는 가방에 인형 키링을 다는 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 2년 전쯤인 것 같아요. 그때쯤에 이 키링을 샀었는데 언제부턴가 이게 유행이 되면서 제가 유행을 타서 하고 다니는 아이가 되었네요. 아무튼 이 캘빈클라인 가방을 이렇게 귀엽게 달아주고 있습니다. 귀엽죠? 짜잔! 너무 귀엽죠? 이렇게 3개예요. 이 아이는 사실 유명하죠? 월레스와 그로밋인가요? 저는 뭐 보는 만화는 아닌데 십더슌? 숀더쉽? 아무튼 그 캐릭터래요. 이게 거기 나오는 캐릭터인지도 몰랐고 얘 이름이 뭐 숀더쉽이야 뭐야 그것도 몰랐고 아무것도 몰랐어요. 친구들 만나가지고 친구들 중에 한 명이 연남동에서 플리마켓을 한다고 해서 친구들이랑 다 같이 그 연남동을 갔다가 그 옆에 있던 소품샵을 들어가서 구경을 하는데 이 아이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렇게 팔다리에 희마리가 하나도 없잖아. 팔다리 가방에 달았을 때 이렇게 나 어디로 가는 거야? 아. 색깔도 막 그렇게 튀지 않고 심플해가지고 얘를 샀는데 유명한 애였어요. 키링 하면은 이 키링 많이들 구매하시더라고요. 또 유행을 따라하는 아이가 되어버렸어요. 그때 소품샵에서 7,000 얼마를 주고 샀는데 키링을 사려고 쿠팡을 뒤지는데 이 아이가 3,000원인가? 4,000원인가? 5,000원인가? 그렇게 팔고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이런 거 사실 때요, 소품샵에서 사실 때 그 소품샵에 있는 거를 쿠팡에 쳐보세요. 그 가격이 아닐 수도 있어요. 쿠팡에 쳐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꼭 추천드립니다. 착잡하긴 한데 귀엽죠?
색깔이 이렇게 하얀색, 검은색으로 심플해서 어디다 달아도 뭐 잘 어울리지만 저는 여기 이 무릎백에 달아주고 있습니다. 여기 손잡이 고리에 달아서 이렇게 달아주면 너무너무 귀엽죠? 그냥 심플한 가방이 정말 귀여운 가방이 되어버렸어요. 두 번째 keyring은 이 아이입니다. 이렇게 형광 핑크색 털뭉치에 형광 핑크색 털모자를 쓰고 있는 형광 털뭉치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발이 이렇게 딸랑딸랑딸랑딸랑 해서 가방에 달았을 때 진짜 귀여워요. 이게 누가 봐도 근데 이렇게 모자를 쓴 아이 아닌가요? 제가 이거를 가방에 달고 내 키링 귀엽지 않냐? 어머머. 가방에 달고 내 키링 귀엽지 않냐 했더니 뭘 입은 거야? 비키니 입은 거야? 이러는 거예요. 친구가. 그래서 비키니야. 이건 줄 알았나 봐요. 이렇게. <laughs> 이게 기고 이렇게 비키니도 아니에요. 이거 비키니 이렇게 입고 이렇게 팔다리, 선글라스 이렇게인 줄 알았나 봐요. 전혀 아니죠. 이거 어떻게 이렇게 보지? 심지어 가방엔 이렇게 달려있었다고요. 정말 웃긴 친구고요. 그냥 연분홍보다는 살짝 형광기가 들어가 있어서 조금 힙하고 키치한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키치백에 달아주고 다닙니다. 선글라스 알이 검은색이라서 이 검은색 가방이랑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핑크색이지만. 이 고리를 조금 벌리면 여기 안에 이런 끈이 있거든요. 이 끈에 이렇게 달아주고 있습니다. 귀엽죠? 왕기 왕기. 아, 이렇게 왕기 왕기. 짱짱 귀여워. 왜 자꾸 이쪽 봐. 짜잔! 귀엽죠? 귀엽죠? 이렇게 가방을 맸을 때 이렇게 달랑달랑. 귀여워. 카메라에 나오는데 너무 귀엽다. 귀엽죠? 이 아이는 이 쿠팡에서 샀고 9,900원인가? 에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색상이 뭐 초록색, 파란색, 노란색, 얘가 핑크색인데 팔다리가 하얀색, 다양한 색상들이 있었거든요. 색도 다양하고 귀여운데 저는 그중에서 이 핑크색이 키치한 느낌이 들고 keyring으로 포인트가 딱 되기 좋은 것 같아서 이 핑크색을 구매했습니다. 짜잔! 귀여운 비즈 펭귄 키링입니다. 사실 keyring보다는 그냥 끈 고리로 되어 있는 아이고요. 이거는 저희 엄마가 만들어주셨기 때문에 판매하고 있는 건 아니고요. 이 미니백에 이렇게 달아주고 있어요. 미니백에 달 keyring을 사고 싶어서 찾아보는데 keyring이 조금 해도 요만하잖아요?
털뭉치만큼 요만한데 그거를 여기다 달기에는 조금 부담스럽고 크고 배보다 배꼽이 더 큰 느낌. 이거 이 숀더쉽 같은 경우도 이렇게 달면 진짜 배보다 배꼽이 더 큰 느낌이잖아요. 미니백은 또 이렇게 가볍고 포인트 되고 조그맣게 귀여운 그런 느낌으로 매야 되는데 키링 좀 크다 보면은 그런 느낌도 좀 없어지는 것 같고 그래서 좀 조그만 keyring을 갖고 싶은데 잘 팔지도 않더라고요. 집에 있는 걸 좀 뒤지고 뒤지다가 엄마가 옛날에 만들어 놓은 귀여운 비즈 펭귄을 찾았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묶어줬습니다. 이 진주가 은근히 옆에 포인트가 되면서 이 미니백이 조금 더 뭔가 럭셔리하고 좀 예쁘고 귀엽고 살아 보이지 않나요? 펭귄의 주둥이랑 이 발바닥이 가방 색상이랑 살짝 유사해서 파란색이 포인트가 되면서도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방에 매줬습니다. 짜잔! 이렇게 해서 가방들이랑 키링들까지 모두 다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